영화 윈블던은 2004년에 만들어진 테니스를 소재로 한 코미디, 멜로 로맨스 장르의 작품입니다. 한때 세계 랭킹 11위까지 올라갔지만 현재는 119위로 은퇴를 앞둔 프로 테니스 선수 피터 콜트. 모든 테니스 대회 중 가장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윈블던 대회에 추천 선수로 나가게 되지만 이미 승부에 대한 열정과 근성이 사라진지 오래 은퇴 후에 테니스 코치로 일할 준비를 마친 주인공에게 이번 대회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럼 그에게 뜻밖의 행운이 찾아옵니다. 대회를 위해. 호텔의 크인한 콜트 정신없이 바쁜 프론트 직원분의 안내로 스위트룸에 들어가게 되는데어어 어. 여자는 당당하고 부끄러움은 남자의 몫. <laughs> Yes, goodbye. May I say goodbye? luck. Shit. I meant. Have had problems with chair umpires this year. Some of the players say. I go a little over the top sometimes, but you know maybe that's what I need to do to play my best, and that's why I came to London to win Wimbledon. 에라, 난 은퇴 경기나 준비해야겠다. 서브 연습을 하던 도중 그녀가 왔습니다. Oops. Sorry, Ramcorp. Forgotten me already? And you? Uh Peter, Peter Colt. Nice to meet you, Peter, Peter Colt. Five points as we can't do it again. 갑자기 시작된 내기 서브 대결. Slice serve. I'll treat you t h fish and chips. 점점 판돈이 올라가는 가운데 무서운 아빠 등장. 자 마지막 내기 들어갑니다. 주인공과는 다르게 윈블던 우승에 대한 열정과 욕망이 뿜뿜 넘치는 그녀. 30, 아우 기가 너무 세 보이지만 이뻐. 본선 1회전을 통과하고 기자들과의 인터뷰에서 이번 대회를 마지막으로 은퇴를 선언하려는 찰나 씹혀버립니다. 무참히 기억력도 끝내주는 그녀 아니 이건 너무 쓸데없는 준비 아니야? s keep it light, okay? Absolutely fine with me. We'll just keep it, you know, f i n and relax. <laughs> Good. Whoa, 2004년 작품인데 참. Peter. 외국이 풀었다 바로 이때 승리의 여신에게 버프를 받는 콜트 리지로 인해 골트는 시합에 대한 열정과 투혼을 발휘하게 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제가 판독해 본 결과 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화를 하지만 역시 모든 일이 순탄하게만 이루어지진 않죠. 무서운 아빠가 둘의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하지만 은퇴의 절벽에서 기어올라온 콜트의 열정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콜트와 리즈를 갈라놓기 위해, 몰래 숙소를 옮겼지만 골트는 기어이 찾아내고 맙니다. 리즈의 조언과 자극으로 단숨에 윈블던 스타로 떠오른 콜트. 강자들을 격파하며 마침내 준결승전까지 승리하지만 리즈가 탈락하게 됩니다. 탈락으로 인해 심한 말을 퍼붓는 리즈. 콜트는 가슴이 메어집니다. 영국을 떠나려는 리지 콜트는 인터뷰에서 진심을 담아 그녀에게 전하고픈 마지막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1936년 이후 영국인의 위블더 우승이 없었습니다 68년 만에 영국인 우승자를 꿈꾸며 모든 영국인의 응원과 기대를 짊어지고 결승전에 나가게 됩니다. 아... 하지만 경기는 너무도 일방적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절망의 높에 빠져있는 콜트 하늘로부터 브레이크 타임을 선사 받게 되고 여신님이 나타납니다. 리즈의 버프로 절망적인 스코어를 하나 하나 올려가는 콜트 난리가 납니다. 모두가 숨을 죽인 가운데, 과연 매치 포인트의 결말은? 됐습니다. 68년 만에 처음으로 영국인 우승자가 탄생되었고 짜릿한 역전으로 모든 관중이 환호하는 가운데 승리의 세레머니와